네, 안녕하세요. 한재입니다. 아트델리 콜라겐 쿠션인데요. 이제 뭐 홈쇼핑에서도 판매도 하고 그런 제품입니다. 박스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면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3개, 자외선 차단, 이제 뭐 플러스가 많으면 이제 뭐 차단이 높고, 50 플러스는 이제 그 지속 시간 뭐 그런 걸 나타내죠. 뭐 성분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좀 봐도 잘 몰라서. 네. 그리고 이제 밀봉 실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아트델리 저분자 콜라겐 쿠션 21호고요. 빈틈없는 밀착 커버, 그리고 이제 매끈한 피부, 네, 이런 걸 나타낸다고 합니다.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케이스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네, 케이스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아트델리 압솔뤼 저분자 콜라겐 쿠션 21호. 네. 버튼 눌러주시고 열어주시면 이제 거울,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퍼프, 구멍이 뚫려 있는 퍼프 열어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돌려서 제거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제가 돌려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신기하네요. 돌아가네 진짜. 네, 오, 오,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 퍼프로 찍어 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건데, 제가 이거 사용하시고 뚜껑 잘 닫아야 돼요. 날라가요. 여기 묻어 있잖아요. 여기, 네, 여기 묻어 있는 걸로 한번 볼게요. 여기 묻어 있는 거, 묻어 있는 거를 쪽에 이렇게 발라서, 와, 촉촉하네요, 진짜. 예, 이게 약간 은박지 같이 돼 있네요. 얘는 약간 좀 광채도 나는 것 같고, 네, 좀 반짝반짝거리면서 뭔가 이렇게 좀 커버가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반짝반짝하면서 뭔가 좀 커버가 되는 느낌. 이게 진짜 은박지 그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펴발라주면, 오, 뭔가 향이 되게 좋은데요? 오, 반짝반짝하면서, 오, 야, 좋습니다. 좀 괜찮네. 끈적거리는 게 없어. 아, 좀 신기합니다. 여기에 묻어있던 걸로 한 건데요. 그쵸? 여기에 묻어있던 걸로 한 건데 딴 게 아니고. 이게 좀 날카롭거든요. 예, 지금 보니까 좀 날카로워요. 그래서 뜯으실 때 조금 조심하세요. 네, 날카롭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